이제 김어몽 하나 찾으면 또 다른 김어몽을 찾으러 갈 테니까 그런 줄 알아라. 그나저나 그 뭐야 오크린하고 목금강화 윤기강화 그 녀석은 어디 있을까요? 그 녀석 식었겠지. 그 아까 러닝게임 끝나가지고 힘들었기 때문에 그 아까도 러닝게임 했었잖아. 아, 네. 그래서 그 녀석들은 너무 힘들어가, 힘들어가지고 잠깐 쉬는 거지. 아마 다시 돌아올 거니까 다시 돌아올 거다. 알겠습니다. 일단 시간 별로 없으니 이제 남은 시간 십구 분 남았어. 그렇군요. 열심히 김원봉을 열심히 하나 찾아보자. 극성상캐요. 알겠습니다. 진아, 일어나. 아, 이럴수가. 내 코가 실종되었다니. 내, 내 코가 실종됐어. 아, 역시 진지 코가 찾기가 좀 어려워. 그래서 찾을 수가 없어, 지진아. 아, 어떡하냐. 치, 저 뭐야, 누구야, 그 악당들 그 누구더라? 그 머군가 때문이야. 나한테 나한테 엄청 세게 차가지고 내 코가 다 날렸기 때문에 내 코가 사라지고 말았어. 진진아, 나 절대로 봐줄 수가 없어. 이놈이 모군가 자식 어딨어? 진진아, 진정 좀 해. 진정하라고. 지금 이랬다가 아니야. 김호 요즘 찾아야지. 지금 모군가한테 복수한 게 아니라고. 알았어. 일단 됐고 빨리 가자. 어.